낮 동안 기온이 오르면서 때이른 추위는 누그러졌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제주의 낮 동안 산발적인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는데요. 대기 정체로 인해 중서부와 경북을 중심으로는 여전히 대기질이 좋지 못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제주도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대체로 구름이 많겠고 낮 동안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오늘보다 다소 오르면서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서울 한낮 기온이 13도, 대구 14도, 광주 16도를 보이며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한편 대기 정체로 인해 미세먼지가 말썽입니다. 내일도 중서부 지역과 경북 지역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되니까요. 외출 시에는 황사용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는 등 호흡기 청결에 유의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당분간 뚜렷한 비 예보 없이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기온도 예년 수준을 웃돌면서 큰 추위는 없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당분간 내륙을 중심으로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많겠습니다. 교통안전과 보행자 안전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